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시면.
안녕하세요 할까요?
네. <laughs> 맞아요.
안녕하세요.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 21살 이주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초면이고요, 저희 둘이. 그쵸?
그쵸?
이게 구독자랑 만나는 그런 거니까 이제 제가 부탁을 드렸어요.
음,
그쵸?
네, 맞아요.
이 시리즈를 내가 하고 싶은데 좀 첫 스타트를 끊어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 흔쾌히 <laughs> 응해주셔서, 이게 원래는 제가 약간 인터뷰를 많이 했으니까 그거를 조금 영역을 넓혀서 약간 토크쇼처럼 확장할 계획도 있거든요.
음, 여러 명이서요?
1대1 아니면 1대2 정도로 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를 하고 싶어요, 나중에.
아, 음,
제가 되게 낯을 되게 많이 가려요.
네.
그래도 확실히 진짜 아예 모르는 분이랑 만나는 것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좀 편해서.
그래요? 지금 낯가리시는 것 같은데.
저희가 방금 영화를 보고 왔어요. 원래는 극장 한켠에서 이렇게 영상도 찍고 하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지하철이 연착이 돼가지고 네, 1시간 정도 연착이 돼서.
음, 한 시간이나.
제 채널은 언제부터 알게 됐나요?
MBTI 인사이드 영상을 보고 연관 동영상에 그게 뜰 때쯤이었어요.
네.
제가 좀 늦게 봐서 아, 이게 그 INTJ 그 분이 하시는 유튜브구나 하고 봤죠.
네. 네.
구독도 하고.
확실히 그때 구독자가 되게 많이 늘어가지고, 물론 지금 되게 작은 채널이지만 MBTI 인사이드를 통해서 저를 알게 된 분들이 많아서. 영화관 자주 가시나요? 네.
최근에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갔던 것 같은데 원래는 막 보고 싶은 영화 있지가 않은 이상은 잘 안 가는 편.
최근에는 근데 개봉을 많이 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요새 볼만한 것도 되게 많고 괜찮은 영화들도 많아서.
네. 오늘 한산을 봤는데 한산은 사실 거의 상영이 끝나가는 시점이잖아요, 지금.
그쵸.
마지막으로 본 영화 뭐예요? 이거 전에?
저 그 김태리 나오는 외계인
아, 저 그거 안 봤는데 어땠어요?
가족들이랑 봤는데 되게 재밌었어요.
네. 영화를 원래 좀 즐겨 보시나요, 그러면?
영상 매체를 즐겨보는 편은 아닌데 가끔 이제 시간 날 때.
유튜브 하시잖아요.
네.
근데 그게 팀으로 하는 거죠?
네, 그 팀이에요.
개인 채널 아니고, 네. 팀에 속해 계신 거죠?
네.
그러면은 뭘 담당하고 계신 거예요? 기획이랑 출연?
기획이랑 출연 담당.
요즘 것들이라는 채널에서 20대의 이야기를 다룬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그쵸. 네. 출연하실래요?
아, 그 게스트로도 부르기도 하나요?
네.
얼마든지 갖다 쓰시면은 막 이상한 것만 안 시키면 돼요.
음.
좀 좋아하는 영화가 있나요? 오늘은 약간 사극? 전쟁 영화?
음.
약간 그런 환상을 봤는데 좋아하는 영화 스타일이라든지 장르가 있을까요?
저는 좀 이제 로맨스 쪽? 로맨스 멜로, 뭐 로맨스 코미디 이런 거 다 좋아하고 소수의 주인공으로 이루어져 있는 영화를 되게 좋아해요.
네.
좀 집중되는?
등장인물이 그렇게 많지 않은?
저희가 그 원래는 비상선언을 보려고 했잖아요.
음,
근데 그러다가 일정이 미뤄지고 이러면서 영화를 바꿨는데 그 한산을 고른 이유가 있을까요?
막 엄청 거창한 이유는 아니고 그냥 한산이 되게 재밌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는데 또 영화관에 갈 기회가 없어서 아, 만나고 하는 김에 한산 보고 싶었던 영화를 보면 좋겠다.
네. 네. 아, 음, 걸려있는 영화들 중에서 얘기를 좀 들었던 영화인 거네요. 좋아하는 배우가 있나요?
저는 강동원 좋아해요.
아, 맞아요. 최근에 개봉한 영화 브로커? 그거 안 보셨죠?
그건 안 봤어.
음,
재미없다는 얘기가 너무 많아서.
좀 잔잔한 영화라서.
일본풍 영화라고 하더라고.
맞아요. 감독이 일본 사람이라서 좋습니다.
아,
그럼 인생 영화
인생 영화?
또 약간 로맨스 쪽인가요?
네, 저는 다 로맨스인데.
음,
일단 제가 제일 많이 본 영화는 파인애플 피트라고 로맨스 영화고, 또 한국 영화는 그 전종서 나오는 연애 빠진 로맨스.
네. 음, 아, 손석구 씨랑 둘이 나오는 거.
음, 손석구. 뭐 로맨스 아닌 경우에는 인턴이라고 넷플릭스에 네, 그거 되게 좋게 봤어요.
인턴 알아요. 네. 그 NSOA 나오는 거. 여주인공 되게 예쁜, 눈 큰.
응, 응, 맞아요.
인턴도 인생 영화로 꼽는 사람들이 은근 있더라고요, 주변에.
네, 그냥 틀었는데 보니까 너무 재밌네요.
음. 그러면은 오늘 한산을 봤는데 어느 정도로 기대했는지 점수를 매긴다면 1점부터 10점까지.
한 8?
오, 기대를 많이 하셨네요.
네,
근데 나오자마자 되게 영화 재밌다고 하셨거든요, 저한테.
네, 재밌었어요.
그러면은 한 8점 정도 하나요? 아니면 기대 이상?
기대 이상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오, 그럼 한 9점 정도?
음.
취향이 맞았나 봐요. 로맨스라고는 <laughs> 조금도 나오지 않는 영화인데.
그러니까 찾아보는 영화들은 로맨스긴 한데 이런 영화도 가끔 봤을 때 근데 보통 정말 재밌다고 느끼는 영화가 많진 않은데 이번 영화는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 영화를 바꾸길 잘했네요. 영화에 좀 좋았던 점이 있을까요?
일단 배우들의 연기도 굉장히 좋았고 그중에서 돋보였던 게 범죄도시 2에 나왔던
네. 아, 장이수 역할로 나왔던.
네, 그분이 이제 자기가 만든 배, 이번에 만든 배는 다르다.
음, 아, 네.
이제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는 그 장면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래서 기억에 남았고 전투씬?
사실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역사 자체가 전쟁 해전이고 거북선이 등장한다 이걸 알고 있으니까 예측이 가능하잖아요.
음,
웅장한 음악이 좀 깔리면은 아, 거북선이 나오는구나 하는데도 되게 멋있었어요.
맞아요, 진짜.
그 배우진들 연기가 그 말씀하신 배우분도 그렇지만 다 되게 진지한 톤이잖아요. 전쟁 영화니까 되게 심각한 상황이니까 다 되게 진지한 연기를 하시는데 그게 다 어울리고, 근데 저는 좀 그렇게 인물이 좀 많고 다루는 서브 이야기가 좀 많다 보니까 약간은 분산이 되는 그런 게 중간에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쉬웠던 점 있을까요?
9점이라서 근데 그쵸?
네. 저는 아쉬운 건 없었어요. 전투씬을 다들 너무 극찬해서 도대체 얼마나 <laughs> 재밌길래 그러나 했는데 진짜 소리도 되게 컸잖아요.
음. 아,
근데 그게 처음에는 들을 때 좀 너무 큰데 싶었는데 이제 전투씬 들어가고 하니까 그게 더 몰입감 주고
맞아요. 너무 맞아요. 음, 맞아. 이런 작은 모니터나 뭐 TV로 봤으면은 그 정도는 아니었을 것 같아요.
는 아니었어요.
확실히 음향이 영화에서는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주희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 그러니까 이게 뭐 아직 포맷이 막 정해진 건 아니지만 기왕이면 이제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을 모셔서 얘기를 나누는 거니까 약간 그냥 토크쇼의 느낌으로, 저는 원래 사람들의 생각을 듣는 거 좋아하거든요. 낯을 가리긴 하지만.
음.
그래서 그런 질문들을 좀 해보겠습니다. 최근에 여기에 좀 관심이 있다 하는 게 있다면?
최근에 약속이 많아서 제가 또 전시회 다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좀 찾아보고 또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해서 좀 여기저기 구경할 수 있는 팝업 스토어 같은 걸 많이 찾아봤는데 전시회도 영화만큼 잘 많이 나오고 그런 거 많이 알아봤어요.
아, 맞아요. 네. 음. 아, 네. 맞아요. 음.
아직 간 데는 없고 이번 주에 약속이 있어요.
아, 가려고 알아보신 거구나.
네. 이번에 가는 것도 사진 촬영. 네.
아, 사진에 확실히 관심이 많으시군요.
네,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딱히 막 포토존 이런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그것보다 보는 게 더 좋은.
네. 그런 것보다는. 약간 그 인스타용 전시보다는 진짜 관람하기 위한 전시를 좀 선호하시는 거.
음, <laughs> 음, 맞아요.
사진을 찍거나 사진전을 보거나 하는 게 취미라고 하셨는데 취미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볼게요.
네.
노래는 좋아하시나요?
노래 좋아하죠.
노래를 안 좋아하는 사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저는 노래 안 듣는 사람 한두 명 본 것 같아요, 살면서.
아예 안 듣는다고요?
아예 안 듣는데요.
진짜요?
근데 그 사람도 원래 안 듣는 건 아니고 듣다가 그 안 듣는 시기에 제가 물어봤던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아예 안 듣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대중교통 이런 거 탈 때도 그냥 음악 안 듣고.
뭐 하신대요?
모르겠어요. <laughs> 웬만하면 진짜 다 음악을 좋아하니까.
네.
어떤 음악 주로 좋아하세요?
제가 원래 항상 좋아했던 음악은 인디 음악이었는데 요새는 살짝 팝송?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말씀드려도 잘 모를 것 같아요.
좋아하시는 음악? 아, 그쵸. 모르죠, 저는. 뭐 찾아서 들어보면 되니까.
Shouldn't Be라고
그게 노래 제목인가요? 뭐 가수 이름인가요?
노래 제목인데 그러니까 보통 이제 제가 많이 돌아다니니까 카페나 음식점에 항상 듣다가 갑자기 꽂히는 노래들이 있어요.
노래 제목. 음. 아, 그러면 검색해서.
네, 무조건 검색해서.
국내 가수 중에서는
국내 가수 중에서는 근데 국내 가수는 또 그렇게 마음에 드는 분들 없어서 인디 음악 중에 좀 좋아했다 싶은 가수는 이강승이라고.
네. 아, 처음 들어봐요.
네.
<laughs> 진짜 완전 디깅을 해서 들으시는구나.
네, 인디 음악은 엄청 그렇게 찾았었고
어, 책도 좀 읽으시나요?
책 에세이를 주로 많이 읽긴 하는데
아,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다면?
에세이는 너무 취향 타는 게 커가지고 그런 걸 추천하기보다는 기억에 남는 책이라면은 무기력의 비밀이라는 책이 있는데 혹시 아시나요?
아, 맞아요. 맞습니다. 오, 아니요. 그게 무기력하지 말라고 읽는 건가요? 아니면 무기력해도 괜찮다고 <laughs> 읽는 건가요? 내용이.
그냥 그 무기력함이 왜 생기는지부터 해서 거의 부모들이 이제 무기력한 아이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많이 나와요.
아, 음, 네. 아, 음. 결혼하고 싶으세요?
네,
아이도 낳고 싶으세요?
네. 결혼
결혼 저도 하고 싶죠.
몇 살 때쯤? 내일 모레 아니에요?
근데 저는 막 정년기가 의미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늦게 하면 이제 만날 수 있는 사람의 폭이 줄어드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건 그런데 뭐 그래도 한 늦어도 한 7, 8년 안에는 하지 않을까요? <laughs> 뭐지? 그 표정은 무슨 뜻이죠?
<laughs> 얼른 만나셔야겠네요.
몇 살에 하고 싶은데요, 본인은?
저는 33살 전에 빨리 하고 싶은데 늦게 해야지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것 같아서.
사람 보는 눈을 기른 다음에 갑자기 결혼 얘기를 하게 됐는데 뭐 최근에 고민이라던가 그런 게 좀 있을까요?
음. 최근에 고민? 인간관계가 항상 고민이죠.
음, 고민거리를 나누면은 항상 스테디하게 등장하는 것들 있잖아요.
네,
연애, 뭐 인간관계, 뭐 진로. 근데 인간관계를 고민 안 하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음악 안 듣는 사람 없는 것처럼.
그쵸.
어떤 점이 고민이에요? 그 중에서 좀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좀 인간관계가 귀찮아지거나 그럴 때 어떻게 극복을 해야 하는가?
아, 귀찮아서. 네. 아, 주변에서 좀 서운해하나요? 그럴 때?
사실 정말 가까운 사람들은 챙기는 편인데 지인과 친구 그 사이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내가 어떻게 관리를 잘해야 하는가?
네. 음, 아, 어렵네요.
그쵸? 어떻게 하세요?
저는 안 하거든요.
아, 아예 안 하세요?
네.
음.
하세요?
저는 막 엄청 이렇게 관리해야겠다는 아니고 그래도 가끔 이제 스토리 올라오면 안부 연락 보내고 한 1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보려고 하는?
음, 어, 음. 저는, 그러니까 얼굴도 안 보는데, 그러니까 제가 좀 그래도 신경을 쓰는 관계에 가장 테두리로 가면은, 뭐 스토리에 올라왔는데 되게 기분 좋은 일이에요.
아, 음,
그런 거에 가끔 답장을 하고, 생일 되면은 뭐 선물 같은 거 보내주고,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음. 1년에 선물을 챙기는 분이 얼마나 되세요?
안 세봤는데, 그래도 꽤 될걸요?
진짜요?
얼마나 되세요?
저는 가장 친한 친구들이거나 신경 쓰는 사람 아니면 그냥 축하의 말만 보내고 아예 그냥 축하의 말도 생략할 때도 있어요.
저는 약간 그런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평소에 연락을 제가 잘 안 하니까 이 사람이 왜 내 생일을 축하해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제가 축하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
아, 어, 그 정도로 넓게 관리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넓게는 아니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많진 않은데 제가 워낙 평소에 그런 걸 안 하니까 어라 싶을 것 같은?
음, 아,
제가 생각해도 이게 좋은 건지는 모르겠는데.
음. 근데 사실 제가 안 친하다고 생각하는 그 범위 사람들도 어떻게 보면은 저랑 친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네. 아, 그 기대를 좀 채워주고 싶어요.
채워주고 싶은 건 아닌데 어느 정도까지 내가 해줘야 되는가?
아, 그런 고민을 하시는 거구나.
그것도 있고, 네.
저는 참 간편하게 살고 있네요. <laughs> 저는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아니면은 스트레스 안 받거든요.
음,
인간관계 참 어려워요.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막 트러블이 있어서 고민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음.
그래, 인간관계 말고 딱히 고민은.
아, 진짜요.
네.
편안한 삶이네요, 그래도.
그쵸. 뭐 사소한 고민들은 제가 다 해결 방법을 생각해놨고, 그런,
음, 음, 좋네요. 고민이 없는 건 좋은 거죠.
네.
유튜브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건데 좀 민망하네요. 제 채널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니까. <laughs> 기억나는 영상이 있다면. 근데 오면서 물어보셨잖아요.
네.
만든 영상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냐 막 이런 거 물어보셨잖아요.
음,
리뷰는 다 보셨나요 혹시?
그것까진 본 것 같은데, 그, 다 같이 모여서 고민 얘기하고.
그게 거의 마지막이에요. 리뷰는.
근데 그거 보다가 이제, 저는 그거 말고 그냥, 그것도 이제 물론 인상 깊게 봤지만, 독서실 알바.
네. 네. 그거를 되게 많이 고르시더라고요.
네. 그 편집도 너무 웃기고.
그게 약간 편집이 특이해서 그런가?
<laughs> 네. 그게 되게 딱 그 질문을 받았을 때 생각이 나요. 음. 잘하셨네요.
최근에도 누가 제가 똑같이 질문했는데 그분도 똑같이 얘기를 하셔가지고 확실히 좀 튀어야 되는구나.
음.
무난하잖아요, 편집 스타일이. 나머지 영상들은.
네. 그렇게 편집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없으신데 되게 색다르다? 좀 웃기다? 웃기다는 소리 원래 잘 안 듣죠. 근데 그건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코드가 맞으면 괜찮은데 그 범위가 되게 좁은?
아, 음, 알 것 같긴 하네요.
제가 편해져야지 저도 막 농담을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게 시간이 좀 걸립니다.
음, 음. 그리고 그것도 봤어요. MBTI 교수님 모셔서 그것도 이제 타임 그게 있어가지고 그거 이렇게 눌러서 보기만 했는데 그것도 되게 아, 좀 영상이 길고 좀 그게 없어서 다들 안 봤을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내용은 되게 볼만했어요.
맞아요. 골라서. 맞아요. 좀 알차죠?
음.
교수님이랑 그래도. 그래서 그러니까 저는 카메라에 대고 제가 혼자 말하는 것도 아직도 어렵거든요.
아,
3년 정도 했는데도. 그거 괜찮으시죠?
음,
근데 촬영할 때 어떠세요?
그거. 근데 저는 사실 혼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아니어서 화면만 이렇게 봐주면 되는 거여서 괜찮은데, 근데 막상 이제 저도 브이로그 찍으려고 뭔가 시도는 해보지만, 아, 이걸 참 어떻게 해야 될까.
음, 음, 네.
혼자서 좀 뻘쭘하고 하니까 어렵죠.
음, 음. 그래도 저보다는 좀 나으실 것 같아요. 제가 워낙 못해가지고.
성격이 그런가요? 음.
그러면은 이런 거를 좀 만들어 달라 하는 게 있을까요?
근데 사실 이 유튜브의 정체성을 뭔지 잘, 네.
네. 정체성이 없죠. 네, 맞아요. 그거를 채널 처음 시작할 때부터 저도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이름은 심야영화인데 영화 얘기는 하나도 안 하고, 그렇게 하면 사실 유튜브 채널이 커지기가 쉽지 않거든요.
음, 음, 음,
한 주제만 딱 물고 늘어져야지 구독자가 모이고 이렇게 하는 건데, 저는 그냥 진짜 취미로 접근한 거라서 영상 만드는 게 재밌고 그랬는데, 저도 막 그런 큰 채널에 제가 막 출연을 하고 이렇게 막 구독자를 만나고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아, 심야 영화는 즐겨보세요?
네, 좋아하죠. 그러니까 혼자 영화 보는 걸 좋아해가지고.
음, 어,
그래서 앞으로 브이로그를 좀 중심으로 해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약간 이런 토크쇼 같은 느낌? 뭐 대충 얘기를 나눠봤는데, 이게 저도 영상이 저한테는 도전이거든요. 이게 처음 만난 사람이랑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저는 어려워하는 성격인데 영상도 찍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아, 그쵸. 네. 편집이 어떻게 될까 궁금하기도 하고.
네, 저도 이 기획이 어떻게 변하고 할지 모르겠어요. 말 그대로 이거는 약간 프로토타입처럼 주님을 모셔서 제가 부탁을 드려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어떤 분들이 만약에 모집을 했을 때 신청을 해주실지도 모르겠고.
음, 신청이 있다면 조금 저보다 말이 많은 사람이 아닐까요? 좀 더 밝은 텐션에.
그 요즘 것들에서도 약간 시니컬한 느낌이었거든요.
그런가요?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제가 친구들이랑 있을 때 더 재밌는데 그 영상을 찍을 때 좀 이 티키타카가 잘 안 맞더라고요.
네, 카메라 앞에.
살릴 게 있을까요?
저는 근데 웬만하면 살려서.
저희는 많이 잘리거든요. 일단 원래는 처음 그 정체성이 대학교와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려고 했는데 처음에 이제 유튜브 이게 구독자 모으기가 힘드니까 좀 자꾸 이성 이런 연애 그게 많이 나오지 않나.
맞아요. 아, 그런 좀 이슈를 끌만한.
근데 일단 유튜브를 키우는 게 그 친구의 목적인 것 같긴 해요.
주인님의 목적은 뭐예요, 그러면?
사실 유튜브도 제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그냥 같이 기획하면서 이렇게도 찍구나 그냥 배우는 거죠.
그런 욕심이 있으세요?
제가 제 개인 유튜브를 하는 거예요.
네.
욕심은 항상 있죠.
오.
네.
하면 잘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러니까 뭔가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과 좀 숨고 싶은 마음 그 반반.
아, 맞아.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쵸?
마무리 멘트.
오늘 저도 오랜만에 극장에 와서 한 2주 만에 온 것 같은데 한산도 재밌게 봤고 주희님도 만나서 얘기를 나눴는데 즐거웠습니다. 주희님이 출연하는 채널 요즘 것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사실 막 영상을 해서 키우겠다는 목적보다는 제 개인적인 어떤 도전과 구독자분들에 대한 감사 표시라고 해야 될까요?
음.
그 정도 기획 목표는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고요. 극장에서 만납시다. 주희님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laughs> 왜 갑자기 낯가리는? 카메라에 확실히 좀 약하신.
조금? 카메라 없으면 더 재밌어요.
그럼 다 써서 해요? 다 써서 해요?
아니요, 저 쓰면 더 잘 못해서 아무것도 준비 안 해가.
인사 해주시죠.
네. 끝.
<laughs>